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가성비 넘치는 차량 안내해드리고자 촬영하고 있는데요. 이 차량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안전성에 있어서는 최고의 브랜드이기도 하죠. 볼보 자동차 S60 차량 안내해드리고자 하는데, 이 차량 가장 인기 좋은 등급 2.0 T5 인스크립션 등급으로서 추천드릴 수 있는 등급의 차량이기도 합니다. 20년 형식의 9만 킬로 유지하고 있는 보험 이력도 아예 없는 완전 무사고일 뿐더러 가격도 정말 메리트 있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3220만원에 안내해드리고 있는 만큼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 서두르셔야 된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차량 간략하게 보여드릴게요. 2012년도부터 운영한 에스앤케이 모니카, 항상 가성비 좋고 좋은 매물들을 안내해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10년이 훌쩍 지난 지금까지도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모두 역시나 가성비 넘치면서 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가성비 넘치고 좋은 내용들의 차량 매일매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수수료 없이 투명하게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SK엔카나 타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보다 현저히 낮은 가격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셔서 매일매일 좋은 차량 소개받으셨으면 좋겠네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추천 매물 볼보 자동차 S60 2.0 T5 인스크립션 등급 차량입니다. 19년 10월에 등록된 20년 형식이며 현재 키로수 93,000km 유지하고 있는 완전 무사고 차량인 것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순차적으로 보험 이력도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 용도 이력 없음, 1인 신조, 거기에 내차 피해 타차 가해 전혀 없는 사고에 있어서 굉장히 깨끗한 S60 차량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가격도 정말 가성비 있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3220만원에 안내해드리고 있는 만큼 정말 저렴한 차량 다시 한번 강조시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또한 해당 차량을 할부로 구매 예정인 분들도 분명히 있으시기 때문에 할부 관련 정보도 준비를 해봤어요. 이자 포함된 월 납입 금액을 참고하시게 된다면 정확한 할부 구매가 가능할 거라 봅니다. 그러면 해당 S60 차량 외부와 내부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인기 좋은 볼보 자동차 S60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호불호 없는 화이트 바디이다 보니까 더욱더 좋은 비주얼인데요. 앞모습 살짝 보여드리면서 추천 포인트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멋스러운 알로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희귀 하나 없이 깔끔하기도 하고요. 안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메모리 시트 옵션은 물론 프리미엄 사운드 옵션도 챙길 수 있을 뿐더러 베이지 색상의 시트도 너무나도 착좌감 좋은 시트로 이루어져 있는 것도 추천 요소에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디스플레이 창이 세로로 길쭉한데요. 멀티미디어는 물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각종 옵션들과 기능들을 이쪽 디스플레이 창에서 확인이 가능하실 거예요. 그러면 해당 볼보 S60 차량 라이트와 범퍼 전체적인 앞모습 천천히 보여드릴 테니까요. 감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휠과 타이어 상태 안내해드리고자 합니다. 휠기스 하나 없이 좋은 모습을 갖고 있는 휠이기도 하고요. 타이어 상태 너무 좋죠. 해당 차량 구매하시면 타이어 교체 비용은 충분히 방어가 가능한 차량이기도 하고요. 널찍한 측면부도 안내해드리고자 하는데요. 화이트 바디인 만큼 더욱더 상품화 작업에 신경 썼습니다. 깔끔한 측면부, 유리창 선텐, 뒤엔다 뒷범퍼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다음으로는 후면부입니다. 후면부도 굉장히 양호한 모습이기도 하고요. 뒷유리창 선텐, 트렁크 상단, 중단부나 하단부 매우 양호하죠. 전체적인 후면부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기도 하고요. 버튼 누르시게 되면 손쉽게 개폐가 가능한 적재함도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널찍한 것은 물론이며 깔끔하기까지 하죠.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도어 안쪽도 체크해 보고자 합니다. 우선 바로 줌업해서 보시게 되면요. 도어 손잡이, 메모리 시트, 프리미엄 사운드 옵션은 물론 베이지 색상이 도어 트림에서도 확인이 가능해서 고급스러움을 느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 내부 좌측도 순차적으로 줌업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깔끔한 상태의 송풍구, 내부 조명 밝기 장치도 잘 보이는 차이기도 하고요. 또한 시트 색상이 베이지로 들어감에 따라서 정말 고급스럽죠. 볼보 자동차 오너분들은 이구동성을 얘기합니다. 보다 좋은 착좌감을 자랑하는 시트, 이것을 추천드릴 수 있는 거라 생각을 하고요. 운전석과 동승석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다음은 2열입니다. 2열 안쪽에도 프리미엄 사운드 옵션은 물론 베이지 색상의 도어 트림이 들어가 있어서 고급스럽기까지 하고요. 널찍한 legroom과 헤드룸을 갖고 있는 볼보 S60의 2열도 보여드리고요. 깔끔한 상태의 시트 상태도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는 상태를 유지하고 있기도 하고요. 앞쪽을 보게 되면 송풍구는 물론 열선 시트와 공조장치 컨트롤러가 다 있기 때문에 쾌적한 드라이빙이 가능한 2열의 공간이었어요. 핸들도 안내해드리고자 합니다. 핸들도 정말 심플하게 비주얼 좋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좌측 핸들 리모컨 버튼 보게 되면 adaptive cruise control 옵션 장착이 되어 있는 것도 체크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핸들은 충분히 깔끔하네요. 계기판 보게 되면 디지털 계기판으로서 시인성과 비주얼 다 잡을 수 있는 계기판이기도 하고요. 전방 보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 체크해드리고요. 루프 쪽에 선루프도 장착이 되어 있죠. 개방감을 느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또한 센터 fascia도 보여드리고 있는데 세로로 길쭉한 디스플레이 창, 이 디스플레이 창 안에서 모든 걸 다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미디어 플레이어, 통풍 열선, 공조장치 컨트롤러까지 다 이쪽에 합축되어 있기 때문에 디스플레이 창 용도에 있어서 사용에 있어서 충분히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이라 생각을 해요. 또한 후방 카메라 옵션은 물론 버튼 누르시게 되면 around view 옵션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상황에 맞춰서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 번 더 들어가게 되면 간단한 미디어 플레이어나 공조장치 컨트롤도 보이기도 하고요. 기어봉도 굉장히 깔끔하고 좋은 비주얼로 이루어져 있는 게 볼보 자동차죠. 충분히 깔끔하고 좋습니다. 하단을 보시게 되면 엔진 스타트, 다이얼 이쪽에서 있고요. Drive mode select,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와 auto hold 옵션도 보이기도 하고요. 우측에는 널찍한 컵홀더와 적재함도 있는 차량이기도 하겠네요. 여기까지 볼보 S60 차량이었고요. 다시 한번 차량에 대한 스펙과 정보, 가격, 월 납입 금액까지 자료 띄워서 안내해 드릴 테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측에는 널찍
그러면 차량 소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